안녕하세요. 저는 좋은 집 찾기 이화경 팀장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은 1차 4개 동이 모두 분양 완료되었고요. 현재 2차 3개 동 24세대가 분양 중인 곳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 실평 35평으로 큰 방을 원하시면 방을 3개로, 방이 더 필요하시면 4개로 활용하실 수 있는 특별한 구조인 집이었습니다. 오늘 현장의 입지는 경의중앙선 운정역까지 약 900m의 거리로 단지 앞 마을버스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차 5분 이내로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가 이용 가능해 타 지역으로 이동도 편한 위치입니다. 자차 10분이면 운정신도시 생활 인프라를 이용하실 수 있고 중형마트와 같은 편의시설은 모두 도보권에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내부 인테리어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요. 기본 옵션도 다른 현장에 비해 다채롭습니다. 거실 포함 총 4곳에 시스템 무풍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가 설치되어 있고 비스포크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까지 모두 분양가 포함 항목입니다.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영상 위쪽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문의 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집 속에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실 사이즈는 아담한데요. 바닥은 비앙코 타일로 되어 있고 세칸 신발장에 띄움 시공까지 잘 되어 있네요. 좌측의 히든 공간을 열어보면 선반이 포함된 팬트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팬트리 공간도 넉넉하기 때문에 활용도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단에 플루트 유리로 시공된 화이트 프레임 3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네요. 그럼 안쪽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곳의 내부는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고요. 복도가 길게 있고 깊숙이 주방과 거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실평 35평, 방 4개, 욕실 2개, 다용도실과 팬트리로 구성되어 있고요. 전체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기 때문에 호불호 크게 없이 좋아하실 듯 하고요. 벽체는 친환경 페인트로 도장 마감되어 있고 벽체 위쪽으로는 클래식한 느낌으로 인테리어 포인트도 주었네요. 복도 끝쪽 안방부터 보실게요.
안방은 3m 넘는 크기이고요. 각 방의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전체 총 4대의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치형 통로를 지나 드레스룸에는 시스템장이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도 있어 의류 보관하시기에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안방 욕실도 있는데요. 벽체는 우드 타일로 되어 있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으며 샤워기까지 있어 간단한 샤워도 가능하고요. LED 조명의 터치식 거울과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특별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인데요. 사이즈도 적당하고요. 양쪽으로 분리가 되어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즘 재택근무들 많이 하시는데 한쪽은 서재로 사용하시고 또 다른 한쪽은 침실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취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참 좋을 것 같네요. 제 뱃속에 쌍둥이들이 있는데 저는 아기들 태어나면 둥이들 방으로 사용하면 딱 좋겠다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많이 달라질 수 있는 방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입니다. 욕조 시공되어 있어서 반신욕 즐기시는 분들께 좋으실 것 같고요. 샤워기와 변기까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카운터형 세면대가 있고 위쪽으로는 LED 조명의 터치식 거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복도 벽면으로는 수납장과 김치 냉장고까지 깔끔하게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네 번째 방이고요. 적당한 크기이고 전창이 있어 개방감도 느껴지고 거실까지 연결되는 테라스로 출입도 가능합니다. 바깥쪽으로는 부동수전이 있어서 마당이나 데크를 조금 더 깔끔하게 관리하실 수도 있고 전기 콘센트까지 마련되어 있어 활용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픈형 구조로 개방감이 느껴지는 주방과 거실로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주방입니다. 주방과 거실은 가족들과 소통하기에 좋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대형 아일랜드 테이블과 전면을 꽉 채운 수납장이 있어 깔끔하면서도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비앙코 패턴 포세린 타일에 줄눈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식탁 등 아래 6인용 식탁 배치하셔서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하고 아일랜드 식탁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되어 멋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대면형 싱크볼과 돌출형 후드, 3구 전기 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 주방창도 있어서 환기 걱정도 없을 것 같습니다. 식기세척기와 비스포크 냉장고, 전기 오븐 레인지도 모두 분양가 포함 항목입니다. 이곳은 이 집의 히든 공간인데요. 수납장인 줄로만 알았는데 다용도실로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직 배치하시면 되고 환기창과 하부장도 있네요. 바닥은 단차를 두어 물 사용하시기에도 좋고 역류 방지 및 건식과 습식으로 구분하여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거실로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 폭은 약 4m 이상으로 널찍하고요. 전창에는 전열 교환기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LG 지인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1층 테라스 세대 안내해 드릴게요. 테라스로 내려가는 계단이 시공 예정이고 경계석을 기준으로 데크가 시공될 예정입니다. 정원이나 텃밭으로 조경수 관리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옆쪽으로는 부동수전도 있으니 여름철에는 아이들 미니 풀장을 설치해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실내로 왔는데요. 소파는 4인용에서 5인용 충분하고 아트월과 소파월이 같은 디자인으로 구분이 없으니 편하신 쪽으로 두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천장은 라인 조명과 매립 등으로 군더더기 없이 정말 깔끔하게 연출해 주었네요.
지금까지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특별한 구조의 신축 빌라 안내해드렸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현장은 기준층 기준 6천만 원부터 입주 가능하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문의 주세요. 부쩍 쌀쌀해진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